오늘은 이제 40번째입니다. 40번째. 40번째고, 예. 진상, 감화, 뇌수해 그렇습니다. 그 뇌수해는 지금 새로 오신 분이 계시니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요 위에 것을 외괘라 그러고 아래 것을 내괘라 그럽니다. 내괘라 그러고, 예. 지금 이 주역은 결국 태극기에 보이는 요거 같은 거거든요. 이거 설명하는 겁니다. 계속. 예, 끝날 때까지 계속 이거 설명하는 거니까 요거를 이제 무슨 뭐 어떤 말을 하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 외괘는 지금 예, 움직임을 지금 표현하고 있고요. 아래괘는 험함을 뜻하고 있습니다. 험함을 뜻하고 있고, 예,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물상으로는 얘는 우레를 뜻하고 얘는 물을 뜻합니다. 물을 뜻하고요. 또 이제 예, 이 우레고 진이고 여기는 감은, 예, 요거는 빠진다, 험한다, 험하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관계에서 사람으로 치면 예, 장남 그리고 둘째 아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 해는 지금 제가 저기 있는 해하고 좀 약간 다르게 써놨는데요. 예, 저기는 보면은 예, 소뿔을 빼는 게 해고요. 여기서 보면 염소뿔을 빼는 게 <laughs> 해입니다. 어쨌든 뭔가를 빼는 거예요. 빼는 거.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38, 39번째에서 아주 어려운 관문을 거쳐왔습니다. 지금. 예. 아주 어려운 관문을 거쳐왔는데 이제 그 어려움이 살금살금 풀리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저 해자가 지금 풀 해자거든요. 풀리다, 풀다. 예, 이제 그 겨울에 깊은 겨울이 있을 적에 예, 언제 뭐 봄이 전혀 안 올 것 같은 예, 그런 때가 지나면 기다리지 않아도 봄이 옵니다. 봄이. 예, 얼음장 밑으로다가 봄이 옵니다. 그런 때를, 때로 다가는 그런 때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좀 읽어보면요. 예, 뇌수해 어그러지고 험난함을 겨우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험난함이 지금 풀리는 게 결국은 좋아지고 있다는 소리지 좋다는 얘기는 결코 아닙니다. 이제 아주 큰 산 넘어서 이제 겨우 좀 이제 좀 희망이 있어. 뭐 그런 정도의 이야기입니다. 건의 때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일이 끝까지 어려움이 계속될 수가 없습니다. 이 주역의 그 논리가 그거죠. 예. 아무리 땅바닥으로 긴다 그래도 그때만 지내놓으면 좋은 시절도 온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주역입니다. 깊은 겨울이 계속되고 봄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음양이 반복되는 이치로, 예, 건괘와 해괘 다음, 지금 건괘 다음에 해괘로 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건괘는 절건 그거였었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요 그림은 저게 그려놓은 그림하고 같은 그림입니다. 같은 그림이니까 요건 넘어가고요. 지금 해괘는, 예, 건괘의 도전괘입니다. 도전이라는 거는 한 바퀴 굴렀다라는 말인데, 건괘는 지금 얘를 딱굴로 딱 엎어놓은 게 건괘였었습니다. 그러면 수산건, 그렇죠? 여기 딱 한 바퀴 구르면 얘는 위로, 그러니까 이 밑에 끼 위로 가고 위에 끼 아래로 오고 한 바퀴 딱 굴러서 물구나무를 선 게 도전인데, 예, 그거의 도전괘입니다. 그럼 결국은 그거와 생각이 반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엎어놓고 보는 상황이니까요. 반대로 보는 겁니다. 어렵고 험난한 것은 사정을 몰라서 어려운 것입니다. 이것을 극복한다면 그러한 상태에서 풀리게 됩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은 다음에 풀린다라고 괘서에 나와 있습니다. 해괘는 안으로는 험한 감괘와 밖으로는 움직임을 상징하는 진괘로 구성되어서 움직임으로서 험난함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 험난한 가운데 있던 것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그 상황을 벗어나는 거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해는 어려운 것이 흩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해는 어려운 것이 풀린다는 뜻이며 여섯 효 가운데 바른 것은 초효 하나뿐이고 나머지 다섯 효는 전부 바르지 않습니다. 건괘에서는 초효만 부정이고 나머지 다 정이었었죠. 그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 예, 어려운 가운데 희망을 가져라 이런 얘기고요. 여기에서는 풀린다고 좋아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예, 계속 지금 저기 부정이에요. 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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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 근데 뭐가 잘못 걸린 거 아니야? 부정, 부정. 야, 여기 그렇구나. 예.
세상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움을 나타냅니다. 이때가 속박으로부터 해방되는 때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하에서 해방될 때를 생각해보면 어지럽고 무질서한 사회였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방이 되었다 그래갖고 좋은 시절이 왔냐 하고 보면 그렇지도 않죠. 그 당시에 대단히 혼란스러운 때를 보냈었거든요. 그런 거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가 풀리는 때입니다. 위험과 기회가 늘 같이 있는 때입니다. 예, 상나라 말 주초를 상정해보자면 예, 주왕의 학정과 실정으로 민심이 이반되어 있던 상황에서 무왕이 천하의 마음을 얻어가는 때라고 생각해도 될 것입니다. 예, 지난번에 이제 그 무왕의 고사를 한참 했던 이제 그걸 얘기를 하니까 그걸 이제 비유를 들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권이 바뀔 때, 예, 예전 사람은 잘 못하고 있고 그 상황을 타개해서 혁명하는 사람이 나와서, 예, 되는 때다. 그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지난번 상말 주초의 상황을 자세히 이야기한 것이, 예, 계속 설명되는 가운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상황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주나라가 상왕조를 뒤엎고 전국 정권을 탈취하기 위한 준비를 한 기간은 실질적으로 7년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생애 마지막 7년 동안 완성된 것입니다. 이전 43년 동안은 웅대한 지략의 문왕과 포악한 주왕, 즉 주와 상은의 역량이 서로 맞서는 가운데 실제로 주가 천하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국면이 형성되는 과정이었습니다. 결국 문왕이 엄청 오래 왕을 했어요. 한 50년 했어요. 예. 그리고는 통일을 못 보고서 죽었죠. 예. 희창이 왕으로 자처한 뒤 역사의 역시 발전의 새로운 전환점이 마련된 것입니다. 상서대전의 기록에 따르면 주문왕은 칭왕한 뒤 7년 동안 모두 6건의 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왕이 그전에는 뭐 지방 군서왕이 있었는데 마지막에 내가 왕 하겠어 한 게 이제 힘이 커졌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주변 상황을 정리해가는 과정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첫 해에는 우와 예의 분쟁을 해결했습니다. 2년째에는 견과 융을 정벌했습니다. 3년째는 밀수를 공격했습니다. 견융은 주의 북방에, 밀수는 서방에 있던 나라들로 문왕은 무력으로 이 상은의 속국을 정복하여 후방의 근심을 해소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 놓고 동방의 상은을 압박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 저기에 열거된 나라들을 찾아보니까 명쾌하게 어딘지 못 찾았어요. 못 찾았는데 지금 이제 여기가 있고 여기 있고 여기가 상은나라고요. 여기가 지금의 시안입니다. 시안. 그리고 그 주나라가 일어난 곳이 시안을 기점으로 해서 서쪽에 있습니다. 이 부분이 서쪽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결국은 이렇게 쳐들어가서 정권을 탈취하는데요. 예, 그동안에 이 주변에 있던 것들을 다 복속을 시켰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중입니다. 예, 4년째는 기를, 5년째는 한을 정벌했습니다. 이 두 나라 역시 상은의 속국으로 모두 주의 동방에 있었고 상은의 수도권과 가까웠습니다. 지금 저 두 나라는 이쪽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쪽 정도. 예. 이 두 나라에 대한 정벌은 사실 상은에 대한 전면 공격을 시작하여 상은의 도읍 조가를 직접 위협하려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기와 한이 주에게 당하자 상은의 통치자들이 경악한 것은 당연했습니다. 상은의 대신 조유는 이 소식을 주왕에게 보고하자 주왕이 새파랗게 질려 하늘이 우리 상은 왕조의 명을 거두시려나 보다 라며 탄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6년째는 숭을 정벌했습니다. 이는 전쟁 지역이 상은의 한복판으로 확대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숭은 숭산 부근에 있는 소국으로 상은을 공격하기 위해 거쳐야 할 마지막이자 최대의 장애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숭국의 성은 높고 튼튼했고 방어도 물샐 틈이 없었습니다. 주는 성을 공격하는 공성기계와 좌충우돌 공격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상은의 장수 숭후호는 한 달 이상을 버티며 항복을 거부했습니다. 문왕은 직접 군사를 격려하여 공격에 박차를 가해 결국 숭후호의 군대를 소멸시켰습니다. 저 숭후호란 사람이 주왕에게 얘기를 해서 그 유리옥에 갇혀 있었던 거죠. 이 숭이 결국은 그 주나라에 충신이 있었는데 상황은 여기서는 안 좋은 걸로 나옵니다. 주 문왕이 동쪽의 상은을 정벌하기 전에 주의 도성은 기에 있었습니다. 서쪽에 치우쳐 있었고 상은의 도읍과는 너무나 멀어.